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반가운 청이튜브입니다. 오늘 해볼 영상은 요 레고로 초보, 고수, 초고수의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초보의 집을 먼저 만들어 볼까요? 잠깐만요. 만드는 과정은 먼저 집에는 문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잠깐만요. 아, 이게 잘 안 껴져가지고. 어, 됐다, 됐다. 오, 됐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요렇게, 죄송해요, 말이 별로 없어가지고. 요렇게도 하고 요렇게도 하고, 어머나, 튀어나왔네. 요걸 다시 잘 정리해 줄게요. 자, 이제 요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떼냐고요? 재료가 없어요. 으, 재료가 없어가지고 이래요. 자, 이제 제가 이제 천장을 안 만들 거거든요. 왜냐면 좀 이게 길이가 좀 그래가지고 일단 전 천장을 잘 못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초보집 완성! 자, 이제 다시 떼야 돼요. <laughs> 자, 이걸 이제, 이제 고수집을 만들 겁니다. 이거 아까 제가 조금 만든 거거든요. 자, 그럼 다 같이 감사 시작! 이렇게 만들고 초보의 집을 떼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혹시나 이 영상이 재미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렇게 어, 이거 만들어 보시고 싶으면 레고 같은 거 사보시면 추-, 레고 같은 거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고 싶은 분은. 오, 더워. 지금 봄이 이제 거의 다 가가지고 이런 옷을 입으니까 조금 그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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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What?
What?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다시 할게요. 됐다. 이제 요 아까 뗀 문을 다시 지금 요렇게 됐습니다. 아직 덜 완성됐죠? 그리고 저는 고수의 집을 원하니까 살짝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을 요 문 앞에다 붙일 거예요. 요렇게 조금 뭔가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요렇게 붙였는데 아직도 남았어요. 어, 더워. 죄송합니다. 자, 이제 으, 어쩔 수 없으니까 제가 벽이 좀 없어가지고 그냥 좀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알겠소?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이 영상이 재미있는 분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딩 됐고. 자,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다 됩니다. 이제 하나만 꽂으면 두둔 두둔 둔. 아이고, 문이 열려버렸네. 자, 이제 초고수의 어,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초고수의 초고수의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고수의 집은 제가 이미 조금 만들어 놨는데, 음, 어떡하지? 혹시나 다른 영상 요걸 만드는 걸 보고 싶다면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은 제가 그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두두두. 됐습니다. 이거를 요렇게 다시 초고수, 제가 이거 초고수여가지고 음, 뭔가 좀 더, 음, 해봤는데 혹시나 마음에 안 들 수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좀 초고수 비켜? 아니 고수 비켜! 퓨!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난 그만 치고.
하고, 네? 오, 떼졌어요. 빠진 거 없나? 없나? 자, 이제 됐긴 했는데, 자, 보여드려야죠, 이제. 근데 이게 조금 뭔가, 자, 자세히 설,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여기 이 작은 방 있죠? 요 작은 방은 요렇게 봐야 되고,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레고가 그렇게 튼튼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렵네요. 일단 그냥 떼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어쩔 수 없어요. 여기가 이제 실험실인데, 여기가 실험체 공간, 여기가 연구원의 공간입니다. 요 컴퓨터가 뭐냐? 이거는 여기 실험체를 조종하기 위한 건데, 그런 걸로 제가 설정해 놨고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전체 집입니다. 여기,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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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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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고치고 좀 오겠습니다. 잠시 후. 자, 다시 한번 해봤는데, 자, 이렇게 완성됐어요. 잠깐만요. 떼어지나 안 떼어지나. 좀 잘 고정할게요. 어. 자, 요 작은 데 있잖아요. 여기가 그 식물인데 아직 잘 못 꾸며가지고 요렇게 만들었어요. 아이고, 또 빠졌네. 괜찮아요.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이걸 보여드리려면 어쩔 수 없이 이게 끊어집니다. 그래도 이해해 주실 거죠, 여러분은? 이렇게 하고, 요, 여기 말고 여기는 어, 이제 집입니다. 그냥. 그리고 여기는 식물관이고, 여기가 이제 제가 전체를 보여드리죠. 여기가 문이고, 이렇게 꾸몄습니다.
요 대나무는 뭐냐? 이거는 레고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물마트 같은 경우에, 아니 마트 같은 경우에서 어, 막 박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사면 됩니다. 막 레고처럼 보이잖아요. 그런 걸 사면 괜찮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요 스티커는, 요 안에 있는 스티커는 여기에 들어있는 게 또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잠깐만요. 자, 요 집, 아이고, 요 집에 있는 요 스티커거든요. 그러니까 요걸로 한번 사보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갖다 주, 주고 올게요. 자, 이제 설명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하냐? 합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실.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지만 조금 참아주시는 우리 천사들 분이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머나, 순서가 바뀌었구나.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두두두. 죄송합니다. 어? 와우. 짜잔. 좀 이상하죠? 짠! 막기. 막기. 조금 막았어요, 여기. <laughs> 실험체. 여기 들어가요. 요렇게 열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뭘 할 거냐? 잠깐만요. 이거 좀 붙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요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페어리로 스티커를 사가지고 그런 거고, 요걸 떼면 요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병원, 병원 레고에 들어있고, 요것도 병원 레고 스티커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코 긁었, 긁었을 때 절대로 코 판 거 아닙니다. 그냥 요거 이렇게 긁은 거예요. 악마분이 있다면 이 영상에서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초고수까지 완료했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안녕!